안녕하세요, 평택배스클럽입니다. 형님, 이런 시간에 저희가 왜 여기 나와 있죠?
네, 오늘은 특별히 이제 고삼지 보팅을 하러 이 고삼지에 왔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일명 헬삼지라고 하죠. 헬삼지인 고삼지에 왔습니다. 형님, 보팅 많이 해보셨어요?
네. 네, 저 같은 경우는 뭐 평택호에서 어, 저희 프로 회원님들하고 많이 보팅을 해봤습니다. 뭐 고삼지도 많이 보팅을 해봤고요, 회원님들이랑. 네.
보팅의 매력은 뭔가요?
어, 일단 그 워킹으로 진입이 힘든 포인트를 어, 쉽게 접근 가능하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. 어, 무엇보다도 무거운 장비를 들고 걸어 다니지 않아서 좋습니다. 네.
아, 그런 매력이 있네요.
네.
<laughs> 근데 보팅은 음, 일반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좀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.
네. 네.
보팅, 보팅할 때 안전수칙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먼저 이제 아주 간단한 건데요. 전날 음주를 하고 또 보팅하신 분들이 있어요. 술이 들깨서 절대 음주 보팅은 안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데 구명조끼는 필수입니다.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을 하시고, 어, 세 번째로는 이 보트 간에 이동 간에 갑자기 움직이시거나 뭐 모서리 쪽으로 이렇게 갑자기 이동을 하시면 보트가 흔들려서 뒤집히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동 간에 동승자와 협의를 해서 조심히 이동을 하시면서 낚시를 즐겨주시면 어, 좋겠습니다.
그렇군요. 안전수칙은 꼭 지켜야 됩니다. 이 보팅할 때 어떤 채비를 쓰면은 가장 손맛이 좋을까요?
일단 뭐 특별하게 특별한 채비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저희가 평, 흔히 이제 평택호에서 하던 낚시랑은 약간 틀린데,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가 이제 저수지권이고 우리가 평소에 즐기던 그 포인트보다 약간 수심이 깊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채비에 큰 변화는 없는데 다만 이제 싱커 무게를 조금 더 한 단계 올려서 싱커를 조금 무겁게 쓴다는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. 네.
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이른 새벽부터 평배 회원님들이 모이고 있습니다. 보팅을 하기 위해 명부를 작성하고, 형님, 동생 거 뺏는 거 아니에요. 잠시 대기 중에 살짝 낚시를 하는 회원님들, 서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나?
동생아, 오늘 그 웜 다 쓸라고? 채비하다가 시간 다 가겄다.
자, 안전수칙 저기 배에서, 그리고 이게 평상 보트라서 이동하실 때 한쪽으로 쏠리시면 안 돼요. 그럼 뒤집어져요.
가운데 앉아요.
가운데로. 그리고 움직일 땐 서로 먼저 나 움직인다 되도록이면 얘기해 주시고 움직이세요. 한 명이 말 안 하고 확 움직이면 이게 보트가 흔들려서 이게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움직이실 때는 말씀을 미리 해주시고 가운데로만 되도록이면은 해주시고.
무슨 채비 쓰실 거예요?
<laughs> 낚싯대요. <laughs> 지구학기요. 제 주력 채비는 지, 지구학기예요.
오늘 무슨 채비 쓰실 거예요?
어, 어, 크랑크하고 스베 하고 웜, 웜은 우리 아들이 웜 낚시를 할 거고 나는 하드 베이트 낚시를.
오늘 런커 하실 것 같아요?
어, 느낌은 아주 좋네요. <laughs>
평택배스클럽 화이팅!
본격적인 보팅이 시작되고 리더 형님이 배를 정하네요. 오늘 처음 보팅하시는 우리 형님과 형수님 불안해하지 마세요. 근데 걱정이 살짝 밀려오네요. 운전 잘할 수 있겠죠, 형님?
너 딴 배 타면 안 돼?
아빠와 아들이 같이 온 형님 화이팅입니다. 오, 동생 각이 나오는데 우리 고모님 잘 모셔라. 간식을 나눠주시는 우리 형님 감사 감사. 이제 배들이 나가고 보팅이 시작됩니다. 형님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
지금 좌대 좌측 춤 하류로 가고 있습니다.
우리 리더 형님도 시작을 하네요. 오, 잡았다.
네, 한 마리 잡았습니다.
평택호에서는 그렇게 못 잡더니 여기서 잡네. 잠시 봄의 향기를 즐겨보시죠. 풍경이 장난이 아니네.
물때깔도 좋고 열심히 낚시 중인 평배 형님 동생분들 화이팅입니다. 낚시하면서 서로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고
제가 잡은 거 본 것만 지금 한 사십 번?
일상생활에서 벗어나 힐링을 하는 평배 회원님들, 간단한 간식도 나눠 먹고 저도 낚시를 시작합니다.
한번 여기다 저를 보고 한번 쫙 밀어줘요.
저랑 같이 탄 형님
예, 이렇게, 예, 그렇게 해서 앞으로 쭉 밀어.
한수 하시네.
예. 아.
그렇게 시간이 흐르고
그냥 그 지고 악기로 해가지고 액션 없이 그냥 바닥에 가만 놔뒀더니 입질이 오더라고요.
그 밖에 다른 회원님들도 많이는 아니지만 손맛을 보셨다고 하네요. 나만 못 잡았어. 이씨. 식사를 하기 위해 모인 회원님들, 오늘 보팅하면서 서로 정보와 잡은 이야기를 나누네요.
그냥 가만히 있었어. 두 번 다시 안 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가벼워. 그래서 툭 치니까 거기서 야, 그것도 목샷이다.
이야기도 좋지만 식사부터 하셔야죠.
고생이 많아.
잘 드시네 우리 형님.
네, 형님 오늘 보팅 하셨는데 어때요?
어, 예상은 했지만 쉽지는 않네요. 오늘 뭐 아주 모랑은 아닌데 각 보트마다 지금 한두 마리씩 정도만 나온 것 같아요. 네.
네, 저도 회원, 회원분들이랑 같이 즐겨서 너무 좋았고요.
어, 고삼 보팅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오월에 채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와
구독은
저희를 살립니다. <laughs>